사 주에서 육 주에 한 번씩 레이저와 콜라겐 시술을 받고 있어요. 시술 후에는 비타민씨를 챙겨주어야 콜라겐 생성에 도움이 되고 재생 보습크림을 충분히 발라주어야 빠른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피부과 시술 등으로 자극받은 직후에는 모공도 넓어지고 각질도 탈락하면서 예민해지고 건조해지는데 순하고 흡수력이 좋은 재생크림을 평소보다 충분히 발라주는 게 중요해요. 쥬벤 이십일 엑소줄렌 레이저 리페어 크림은 피부과와 에스테틱에서 사용하는 재생크림이에요. 제품 이름처럼 레이저 후 재생에 도움을 주는 크림으로 진정, 재생, 보습, 미백에 효과적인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흡수가 빠른 겔타입 고보습 크림으로 쫀쫀하고 건조하지 않게 사용할 수 있어요. 엑소줄렌은 아줄렌과 시카 엑소좀을 배합해 피부 진정과 재생 효과를 높인 브랜드 고유 복합 성분으로 피부 회복과 항염, 콜라겐 합성 촉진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영양감 있게 발려 피부 윤기가 올라오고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 광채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 트라넥삼산 등 미백에 도움을 주는 성분을 포함해 시술 후 색소 침착 고민에도 발라주면 좋은 크림이에요. 피부가 좋아지려고 하는 시술이지만 후관리가 안 되면 색소 침착이 생기거나 피부 장벽이 무너져서 트러블이 올라오기도 합니다. 피부과에서 사용하는 재생크림으로 보습과 미백까지 관리해주세요. 시술 직후에는 빠른 케어가 가장 중요합니다.